발생한 무안국제공항은 지난 2007년부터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무안공항은 이달 초에야 처음으로 국제선 매일 운항에 나섰는데 불과 3주 만에 대형 참사가 발생한 겁니다. 이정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무안 방콕 노선은 제주항공이 지난 8일부터 운항을 시작한 신규 노선입니다. 사고 여객기는 일주일에 4번 방콕과 무안을 오가는 정기 항공편입니다. 무안국제공항은 이달 초 개항 17년 만에 처음으로 국제선 정기 노선 매일 운항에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항공이 무안 방콕 정기 노선을 신청했고 정기편 취항 21일 만에 참사가 난 겁니다. 무리하게 국제선 정기 노선을 도입한 게 아니냐는 질문에 대해 국토부는 적법 절차를 지켰다고 설명했습니다.
항공사업법에 따른 절차를 또 진행을 하고 뒤에 이제 운항이 이제 시작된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요에 따라서 운항 계획을 조정을 했고 그거에 따라서 운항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007년 서남권 거점공항으로 문을 연 무안국제공항은 이용객이 많지 않아 개항 초기부터 운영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가동률이 1.3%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연간 11억 정도의 손해를 발생하고 있어가지고 광주공항과 통합하는 방안을 마련하도록 지적하였습니다.
무안공항은 코로나19 여파로 국제선 운항이 전면 중단됐다가 지난해 3년 만에 재개하기도 했습니다. 공항 활성화와 서남권 해외 관광 수요 흡수 차원에서 개항 후 처음으로 국제선 매일 운항을 시작했지만 한 달도 못 돼 예기치 못한 대형 참사가 났습니다. SBS 이정찬입니다.